안녕하세요. 하루 20분 공동체 성경읽기 145일째입니다. 우리는 이미 신명기를 통해 출애굽 이세를 위해 교육에 힘썼던 모세의 마음을 읽었습니다. 역대상 또한 동일한데요. 길었던 포로 생활 중에 태어난 자들이 정체성을 잃지 않도록 또한 그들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을 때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도록 다윗 왕조를 강조하며 기록하고 있는 거죠. 다윗 왕조가 점점 강성해가는 것도 축복이지만, 이 시기에 다윗이 성전 문화와 제사장 문화를 완성해가는 것을 보면서, 아, 이래서 다윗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라는 칭찬을 받는구나, 다시금 깨닫게 됩니다. 오늘 본문은 역대상 17장에서 20장까지 말씀입니다. 17장은 다윗의 언약장으로 나단 선지자를 통해 다윗에게 주시는 언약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오랜 도망자 생활을 마치고 이제 왕이 되어 자신의 궁을 짓고 그곳에 하나님의 언약계를 모신 지금이야말로 다윗의 인생의 최고의 순간일 것입니다 하지만 휘장에 있는 하나님의 언약계를 보면서 다윗의 마음이 편치만은 않았겠죠 그래서 다윗은 하나님을 위해 성전을 건축하기로 결심을 합니다. 하나님은 다윗의 마음을 잘 알고 계셨지만 다윗에게 성전 건축을 허락하지 않습니다. 대신 성전은 후손이 건축할 것이며 영원한 왕위를 다윗에게 약속해 주십니다. 역대상 18장에서 19장은 전쟁에서 승리하는 다윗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디로 가든지 함께 있고 모든 대적을 다윗 앞에서 멸하여 주신다는 하나님의 말씀처럼, 다윗은 전쟁터에서 어디를 가든지 승리뿐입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다윗은 블레셋, 모압, 소바 왕, 하닷, 에셀, 에돔을 정복해 나가죠. 이방 국가들과 전쟁에서 승리한 전리품은. 하나님의 성전에 봉헌물로 드렸습니다. 이어서 20장에서도 다윗의 승리는 계속됩니다. 다윗의 군대장관 요압의 전략으로 암몬과의 전투에서 승리하고 블레셋과의 전투에서도 승전보를 울립니다. 어디로 가든지 승리하는 다윗의 비결은 하나입니다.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전쟁에 나갈 때마다 승전보를 울리는 다윗의 승리가 여러분 부러우십니까? 하나님 앞에 서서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의지한다면 우리도 다윗처럼 영적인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하루 20분 공동체 성경 읽기 역대상 17장에서부터 20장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제 17장 다윗이 그의 궁전에 거주할 때, 다윗이 선지자 나단에게 이르되 "나는 백향목궁에 거주하거늘, 여호와의 언약괴는 휘장 아래 있도다. 나단이 다윗에게 아래되, 하나님의 왕과 함께 계시니 마음에 있는 바를 모두 행하소서. 그 밤에 하나님의 말씀이 나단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가서 내종 다윗에게 말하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너는 내가 거할 집을 건축하지 말라." 내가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올라오게 한 날부터 오늘까지 집에 있지 아니하고 오직 이 장막과 저 장막에 있으며 이 성막과 저 성막에 있었나니 이스라엘 무리와 더불어 가는 모든 곳에서 내가 내 백성을 먹이라고 명령한 이스라엘 어느 사사에게 내가 말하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내 백향목집을 건축하지 아니하였느냐고 말하였느냐 하고 또한 내종 다윗에게 이처럼 말하라. 만 군의 여호와께서 이처럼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목장 곧양 떼를 따라다니던 데에서 데려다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로 삼고 네가 어디로 가든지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 모든 대적을 예앞에서 네 멸하였은즉 세상에서 존귀한 자들의 이름 같은 이름을 네게 만들어 주리라. 내가 또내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한 곳을 정하여 그들을 심고 그들이 그곳에 거주하면서 다시는 옮겨가지 아니하게 하며 악한 사람들에게 전과 같이 그들을 해치 못하게 하여 전에 내가 사사에게 명령하여 내 백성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때와 같이 아니하게 하고 또내 모든 대적으로 내게 복종하게 하리라 또 내게 이르노니 여호와가 너를 위하여 한 왕조를 세울지라 내 생명의 연한이 차서 내가 조상들에게로 돌아가면 내가 내 뒤에 내씨곧내 아들 중 하나를 세우고 그 나라를 견고하게 하리니 그는 나를 위하여 집을 건축할 것이요 나는 그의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나는 그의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나의 아들이 되리니 나의 인자를 그에게서 빼앗지 아니하기를 내가 내 전에 있던 자에게서 빼앗은 것과 같이 하지 아니할 것이며. 내가 영원히 그를 내 집과 내 나라에 세우이니 그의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하셨다하라 나나니 이 모든 말씀과 이 모든 계시대로 다윗에게 전하니라 다윗 왕이 여호와 앞에 들어가 앉아서 이르되 여호와 하나님이여 나는 누구이오며 내 집은 무엇이기에 나에게 이에 이르게 하셨나이까 하나님이여 주께서 이것을 오히려 작게 여기시고 또 종의 집에 대하여 먼 장례까지 말씀하셨사오니 여호와 하나님이여 나를 존귀한 자들 같이 여기셨나이다. 주께서 주의 종에게 베푸신 영예에 대하여 이 다윗이 다시 주께 무슨 말을 하오리까? 주께서는 주의 종을 아시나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주의 종을 위하여 주의 뜻대로 이 모든 큰 일을 행하사 이 모든 큰 일을 알게 하셨나이다. 여호와여, 우리 귀로 들은 대로는 주와 같은 이가 없고 주 외에는 하나님이 없나이다. 땅의 어느 한 나라가 주의 백성 이스라엘과 같으리이까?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구속하시려고 나아가사 크고 두려운 일로 말미암아 이름을 얻으시고. 애국에서 구속하신 자기 백성 앞에서 모든 민족을 쫓아내셨사오며, 주께서 주의 백성 이스라엘을 영원히 주의 백성으로 삼으셨사오니, 여호와여, 주께서 그들의 하나님이 되셨나이다. 여호와여, 이제 주의 종과 그의 집에 대하여 말씀하신 것을 영원히 견고하게 하시며, 말씀하신 대로 행하사 견고하게 하시고, 사람에게 영원히 주의 이름을 높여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곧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이시라 하게 하시며 주의 종 다윗의 왕조가 주 앞에서 견고히 서게 하옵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종을 위하여 왕조를 세우실 것을 이미 듣게 하셨으므로 주의 종이 주 앞에서 이 기도로 간구할 마음이 생겼나이다 여호와여 오직 주는 하나님이시다. 주께서 이 좋은 것으로 주의 종에게 허락하시고 이제 주께서 종의 왕조에 복을 주사 주 앞에 영원히 두시기를 기뻐하시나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복을 주셨사오니 이 복을 영원히 누리리이다. 제18장 그 후에 다윗이 블레셋 사람들을 쳐서 항복을 받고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가드와 그 동네를 빼앗고 또모압을 침해 모압 사람이 다윗의 종이 되어 조공을 바치니라 수호바왕 하다데셀이 유브라데 강가에서 자기 세력을 펴고자 하며 다윗이 그를 쳐서 하맛까지 이르고 다윗이 그에게서 병거 천대와 기병 7천명과 보병 2만명을 빼앗고 다윗이 그 병거 1 0 0 대의 말들만 남기고 그 외의 병거의 말은 다 발의 힘줄을 끊었더니 다메섹 아람 사람이 소바 왕 하닷 에셀을 도우러 온지라. 다윗이 아람 사람 2만 이천 명을 죽이고 다윗이 다메섹 아람의 수비대를 두매 아람 사람이 다윗의 종이 되어 조공을 바치니라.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시니라. 다윗이 하다데셀의 신하들이 가진 금방패를 빼앗아 예루살렘으로 가져오고 또 하다데셀의 성읍 디브 핫과 군에서 심히 많은 놋을 빼앗았더니 솔로몬이 그것으로 노떼아와 기둥과 노그릇들을 만들었더라. 하맛 왕 도우가 다윗이 소바 왕 하다데셀의 온 군대를 쳐서 무찔렀다 함을 듣고 그의 아들 하도람을 보내서 다윗 왕에게 무난하고 축복하게 하니. 이는 하다데셀이 벌써 도우와 맞서 여러 번 전쟁이 있던 터에 다윗이 하다데셀을 쳐서 무찔렀음이라. 하도람이 금과 은과 노쇠 여러 가지 그릇을 가져온지라 다윗 왕이 그것도 여호와께 드리되 에돔과 모압과 암몬 자손과 블레셋 사람들과 아말렛등 모든 이방 민족에게서 빼앗아 온 은금과 함께 하여 드립니다. 스루야의 아들 아비세가 소금 골짜기에서 에돔 사람 만 팔천 명을 쳐죽인지라 다윗이 에돔의 수비대를 두매 에돔 사람이 다 다윗의 종이 되니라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셨다. 다윗이 온 이스라엘을 다스려 모든 백성에게 정의와 공의를 행할새 스루야의 아들 요압은 군대 사령관이 되고 아힐루의 아들 여호사밧은 행정 장관이 되고. 아히두베 아들 사독과 아비 아달의 아들 아비멜렉은 제사장이 되고, 사오사는 서기관이 되고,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는 그레 사람과 블레 사람을 다스리고, 다윗의 아들들은 왕을 모시는 사람들의 우두머리가 되니라. 제19장. 그 후에 암문 자손의 왕 나하스가 죽고 그의 아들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 다윗이 이르되 한우네 아버지 나하스가 전에 내게 호의를 베풀었으니 이제 내가 그의 아들 한우에게 호의를 베풀리라 하고 사절들을 보내서 그의 아버지 죽음을 문상하게 하니라 다윗의 신하들이 암문 자손의 땅에 이르러 한우에게 나아가 문상함에 암문 자손의 방백들이 한우에게 말하되. 왕은 다윗이 조문 사절을 보낸 것이 왕의 부친을 존경함인 줄로 여기시나이까 그의 신하들이 왕에게 나온 것이 이 땅을 엿보고 정탐하여 전복시키고자 함이 아니니까 한우니 이에 다윗의 신하들을 잡아 그들의 수염을 깎고 그 의복을 볼기 중간까지 자르고 돌려보내매 어떤 사람이 다윗에게 가서 그 사람들이 당한 일을 말하니라 그 사람들이 심히 부끄러워하므로. 다윗이 그들을 맞으러 보내 왕이 이르기를 너희는 수염이 자라기까지 여리고에 머물다가 돌아오라 암몬 자손이 자기가 다윗에게 밉게 한줄 안지라 한눈과 암몬 자손은 더불어 은천 달란트를 아람 나하라임과 아람 마아가와 소바에 보내 병거와 마병을 상례되 곧 병거 삼만 이천 대와 마아가 왕과 그의 군대를 고용하였더니 그들이 와서 메드바 배에 진침에 암몬 자손이 그 모든 성읍으로부터 모여와서 싸우려 한지라 다윗이 듣고 요압과 용사의 온 무리를 보냈더니 암몬 자손은 나가서 성문 앞에 진을 치고 도로러온 여러 왕은 따로 들에 있더라 요압이 앞뒤에 진척진을 보고 이스라엘에서 뽑은 자 중에서 또 뽑아 아람 사람을 대하여 진을 치고 그 남은 무리는 그의 아우 아비새의 수하에 맡겨 암몬 자손을 대하여 진을 치게 하고 이르되 만일 아람 사람이 나보다 강하면 네가 나를 돕고, 만일 암몬 자손이 너보다 강하면 내가 너를 도우리라. 너는 힘을 내라. 우리가 우리 백성과 우리 하나님의 성읍들을 위하여 힘을 내자 여호와께서 선이 여기시는 대로 행하시길 원하노라. 여압과 그 추종자가 싸우려고 아람 사람 앞에 나아가니 그들이 그 앞에서 도망하고, 암몬 자손은 아람 사람이 도망함을 보고. 그들도 요압의 아우 아비세 앞에서 도망하여 성읍으로 들어간지라 이에 요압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니라 아람 사람이 자기가 이스라엘 앞에서 패하였음을 보고 사신을 보내 강 건너편에 있는 아람 사람을 불러내니 하다데셀의 군대 사령관 소박이 그들을 거느린지라 어떤 사람이 다윗에게 전함해 다윗이 온 이스라엘을 모으고 요단을 건너 아람 사람에게 이르러 그들을 향하여 진을 치니라 다윗이 아람 사람을 향하여 인을 치매 그들이 다윗과 맞서 싸우더니 아람 사람이 이스라엘 앞에서 도망한지라 다윗이 아람 병거 칠천 대의 군사와 보병 사만 명을 죽이고 또 군대 지휘관 소박을 죽임에 하다데셀의 부하들이 자기가 이스라엘 앞에서 패하였음을 보고 다윗과 더불어 화친하여 섬기고 그 후로는 아람 사람이 암몬 자손 돕기를 원하지 아니하였더라. 제 20장 해가 바뀌어 왕들이 출전할 때가 되매 요압이 그 군대를 거느리고 나가서 암몬 자손의 땅을 격파하고 들어가 라파를 애워싸고 다윗은 예루살렘에 그대로 있더니 요압이 라파를 쳐서 함락시키매 다윗이 그 왕의 머리에서 보석 있는 왕관을 빼앗아 중량을 달아보니 금한 달란트라. 그들의 왕관을 자기 머리에 쓰니라. 다윗이 또그 성에서 노력한 물건을 무수히 내오고 그 가운데 백성을 끌어내어톱과 쇠도끼와 돌서래로 일하게 하니라. 다윗이 암몬 자손의 모든 성읍을 이같이 하고 다윗이 모든 백성과 함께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니라. 이후에 블레셋 사람들과 게셀에서 전쟁할 때에 후사 사람 십부개가 키가 큰 자의 아들 중에 1 0배를 쳐주기매 그들이 항복하였더라. 다시 블레셋 사람들과 전쟁할 때에 야일의 아들 엘 하나니 가드 사람 골리아세아우 라흐미를 죽였는데 이 사람의 창자로는 배틀체가 탔더라 또 가드에서 전쟁할 때 그곳에 키큰자 하나는 손과 발에 가락이 여섯씩 모두 스물넷이 있는데 그도 키가 큰 자의 소생이라 그가 이스라엘을 능욕함으로 다윗의 형 시무아의 아들 요나단이 그를 죽이이라 가드의 키큰 자의 소생이라도 다윗의 손과 그 신하의 손에 다 죽었더라 제 140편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 여호와여, 악인에게서 나를 건지시며 포악한 자에게서 나를 보존하소서. 그들이 마음 속으로 악을 꾀하고 싸우기 위하여 매일 모이오며 뱀같이 그 혀를 날카롭게 하니 그 입술 아래에는 독사의 독이 있나이다. 여호와여, 나를 지키사 악인의 손에 빠지지 않게 하시며 나를 보존하사 포악한 자에게서 벗어나게 하소서. 그들은 나의 걸음을 밀치려 하나이다 교만한 자가 나를 해하려고 올무와 줄을 놓으며 길곁에 그물을 치며 함정을 두었나이다 내가 여호와께 말하기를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여호와여 나의 간구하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소서 하였나이다 내 구원의 능력이신 주 여호와여 전쟁의 날에 주께서 내 머리를 가려 주셨나이다 여호와여, 악인의 소원을 허락하지 마시며 그의 악한 꾀를 이루지 못하게 하소서. 그들이 스스로 높일까 하나이다. 나를 내어 사는 자들이 그들의 머리를 들 때, 그들의 입술에 재난이 그들을 덮게 하소서. 뜨거운 숯불이 그들 위에 떨어지게 하시며 불 가운데와 깊은 웅덩이에 그들로 하여금 빠져 다시 일어나지 못하게 하소서. 악담하는 자는 세상에서 굳게 서지 못하며 포악한 자는 재앙이 따라서 패망하게 하리이다 내가 알거니와 여호와는 고난당하는 자를 변호해 주시며 군핍한 자에게 정의를 베푸시리이다 진실로 의인들이 주의 이름에 감사하며 정직한 자들이 주의 앞에서 살리이다